거꾸로 교실이라는 수업 방식이 한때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지금까지의 공부 방식을 뒤집어서 거꾸로 공부해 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교사가 학생에게 가르치던 것을 거꾸로 하여 학생이 교사나 또 다른 학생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때 학생이 해당 부분의 내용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면 그 학생은 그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 기독교의 가치관은 세상의 가치관에 비교해 볼 때 거꾸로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분명 화라고 말할 만한 것들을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에게 주어질 복이다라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세상 사람들이 복이라고 여기는 것들을 화로 여겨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복을 누리고 싶다면 가난한 사람, 주린 사람, 우는 사람, 예수님을 위하여 미움과 욕을 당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하고, 화를 면하는 사람이 되려면 부요한 자리, 배부른 자리, 웃는 자리, 그리고 칭찬받는 자리를 과감히 떠날 줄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성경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와 같은 거꾸로 인생에 도전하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의 가치를 따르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세상의 가치를 쫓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가치를 따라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